로마서 오 장 앞부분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나니 라면서 이제 말씀을 시작하는데요. 이 로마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바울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 뒤에 나오는 거예요. 자, 로마서 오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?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. 이게 그 문법으로 보면은 원, 원인과 결과 관계 아닙니까? 원인이 뭡니까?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게 원인이고 결과는 뭡니까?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, 누리자. 이 결과예요. 이 절도 마찬가지입니다. 원인이 뭡니까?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게 원인이면 결과는 뭡니까? 이 절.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. 이 결과예요. 세상에 여러분이 오 장을, 오 장 일 절을 읽으, 읽으시면서 앞부분만 읽고 끝내는 분이 계세요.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평생 이것만 되뇌이다가 끝내는 분이 계시면 그 진짜 어리석은 분이에요. 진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이 놀라운 이신칭의라는 이 전제가 주는 놀라운 이, 이, 이 뭐라고 표현할까요? 말로 다 할 수 없는 우리에게 이 감격을 주는 게 뭐예요? 우리로 하여금 누리는 인생이 되게 했다. 우리로 하여금 어떤 상황, 어떤 형편이든지 거기에 무너지지 않고 즐거워하는 그런 인생이 되도록 해주셨다. 그래서 여러분, 누리지 못하는 복음은 그 복음이 아니에요. 여러분 누리고 사십니까? 아, 저는 이런 점에서 그 동화책을 볼 때마다 나 불만이 많은 사람이에요. 그럼 무슨 동화를 그렇게 씁니까? 그럼 맨날 동화책 보면은 뭐 막 그냥 막, 막 그냥 식모살이하고 막 구박당하던 사람이 왕자를 만나가지고 뭐 결혼해서 잘 살았다. 이게 지금 시작인데 그렇게 하고 끝내면 어떡합니까? 아, 그 신데렐라가 그냥 그 못된 새엄마를 만나가지고 좋은 새엄마도 많은데 그 왜 그 아버지는 그런 여자랑 결혼해가지고 맨날 구박당하고 그, 그 새엄마도 감당이 어려운데 딸린 그 두, 두 그 데리고 온 그, 그 자매들까지 자기를 괴롭혀서 막 죽을 고생을 하는데, 아, 그러다가 그냥 어느 날 유리구두를 신고 왕자님 파티에 가가지고 왕자님 눈에 쏙 들어가가지고 이제 왕자님이 이제 구두를 신기면서 이제 결혼을 이제 청혼하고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었다. 아니, 무슨 동화를 이렇게 끝내면 어떡하냐고요. 그, 그때부터 시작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동화가 제대로 되려면. 아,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신데렐라가 그 왕자님하고 결혼했더니 이게 의처증이 있어가지고 막 평생 두들겨 맞고 더 고생하다가 그래도 새엄마가 낫다 그러고 신데렐라가 그 자기 새엄마한테로 갔는지 어쨌는지 어떻게 아느냐고요.
이 동화가 동화답게 되려면, 그래가지고 이제 왕자한테 이제 이제 시집을 갔더니 세상에 이런 애처가가 없어가지고 그, 그 새엄마로부터 구박받았던 지난 세월을 다 보상을 받고 너무나 행복하게 잘 살았다. 이렇게 끝나야 이게 동화가 되는 거지. 그 무슨 동화를 그, 그 사람은 무슨 뭐 잉크가 모자랐는지 왜 그렇게 하고 끝내느냐고요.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아십니까? 오늘 우리 신앙생활이 딱 그렇게 하고 동화 끝내는 거랑 똑같은 생활을 한다니까요. 아니, 이 전제를 믿으신다면서요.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 전제를 우리가 믿는다면 그거로 끝내시면 안 되고, 뭘 바울이 지금 강조하는 겁니까? 그 자격 없는 자를 칭의 의롭다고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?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, 또 즐거워하느니라. 오늘 우리가 왜 이렇게 전도가 안 되는 겁니까? 하나도 누리지도 못하고 하나도 즐거워하지도 못하고 막 그 지하철 앞에서 막 예수 믿으라고 전도지 주는데 그 사람 얼굴을 막 우거지상을 하고 막 피곤해 쩔어 있고, 이거 그냥 뭐 오늘 이거 오백 장 안 전해주면은 막 저 뭐 두들겨 맞나 막 이런 얼굴을 가지고 전도하는데 되겠냐고요. 먼저 우리가 즐겨야 돼. 우리가 누려야 돼. 우리 기뻐해야 돼. 막 말로 다 할 수 없는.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좀 제가 다루고 싶은데, 제가 어린 시절에 철이 없을 때 참 그 반쪽짜리 신앙생활 한 거 아닙니까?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내 신앙인의 롤 모델이 예수님 십자가 우편 강도라 그랬잖아요. 괜히 예수 일찍 믿고 그냥 술도 못 먹게 하고 담배도 못 피게 하고 막 뭐 여학생하고 뭐, 뭐, 뭐 회의한다고 있으면 막 무서운 장로님이 와가지고 어디 남자 여자가 이 구석진 데서 그러냐 그러고 막 흩어버리고 이러니까 아, 그냥 막 일찍 예수 믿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우편 강도가 그렇게 부러웠잖아요. 그 세상에서 지 멋대로 살고 막 제약당하지 않고 막 그렇게 살다가 죽기 오 분 전에 예수 믿고 천당 가면 너무너무 그 부러운 인생이었는데, 내 지금 생각하면요, 이게 어리석은 생각이더라고. 어리석은 생각. 여러분, 크리스찬 중에 세상에 제일 불행한 인생이 예수님 우편 강도예요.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누리게 된 이 삶의 기쁨, 전에는 내가 기질적으로 우울한 성격, 어두운 성격, 맨날 그냥 오해를 잘하는 성격이라 가지고 나도 피곤해 쩔고 상대방도 피곤하게 만들던 내 인생이었는데, 내 인생에 먹구름이 드리워졌는데 세상에 칭의 자격도 없는 나를 대속해 주신 그 사랑으로 구원해 주셔가지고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너무 밝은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.
어느 날 보니까 뭐 어중간하게 누가 나를 괴롭혀도 뭐 허허 웃으면서 용서하고 용납하는 그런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도 기쁘고 나 만나는 사람들마다 막, 막 그저 행복에 겨워하는 이 기쁨을 누리지도 못하고 즐기지도 못하고 그 십자가 옆에서 그렇게 죽어버리는 사람이 그 가장 불행한 사람 아닙니까? 분당 우리 교회 성도님들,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이신칭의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대속하신 이 사랑의 기쁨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. 뿐만 아니라 그거로 진도 끝나면 안 돼요. 신데렐라가 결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왕자님을 만나가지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예전 생활과 비교 안 되는 기쁨을 행복하게 누리도록 하는 것이 동화책인 것처럼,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그저 뭐 단순히 기계적으로 뭐 자 구원표 받아가라, 천국 갈 때 이거 꼭 내야 된다, 그래가지고 그걸 막 그냥 장롱에 넣어놓도록 하는 게 아니고요, 내 삶 가운데 늘 이 대속의 기쁨이 넘쳐가지고 분명히 지금 내가 이쪽은 우울해요. 이쪽은 내가 발을 땅에 딛고 사니까 뭐 우울까지는 내가 피할 수가 없는데 금방 내 안에 신령한 새 노래를 주셔가지고 언제 내가 그렇게 우울했지? 이 누리자 또 즐기자, 예, 이런 삶을 맛보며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결론을 맺으면서 이제 여러분 오늘 로마서의 문을 여는데요, 여러분 가슴 속에 옛날 우리 어른들이 눈물로 불렀던 내 평생의 소원, 내 평생의 소원, 대속해 주신 그 크신 사랑을 좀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. 이 소원을 가지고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우리 찬양이요, 아까 제가 불렀던 어른들의 그 찬양을 우리 마음으로 한번 찬양하기 원하면 좋겠습니다. 예수도 알기 원하네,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. 우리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.
예수도 알기 원하네.
알기 원하네.